자, 유형 10번 집합의 연산 법칙을 이용하여 식 간단히 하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 문제를 뭐 푸는 거는 풀면 되는데, 우리가 연산 법칙을 사용을 해서 식을 변형을 할 때 가장 우리가 좀 식 변형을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거 몇 가지를 좀 정리해 줄 테니까 그걸 기억해뒀다가, 아, 내가 이제 이걸 변형을 해야 되겠다, 연산 법칙을 이용해서 할 때 주로 어떤 것들을 사용하게 되는지 이제 먼저 알아두면 좋겠죠, 그죠? 가장 대표적인 게 첫 번째 1순위가 바로 차집합이야. 차집합은 거의 10중 8구 A 교집합 B의 여집합으로 바꿔요, 이렇게. 물론 차집합과 같은 거 이거 외에도 두 가지가 더 있긴 하지만 그건 주로 원소의 개수나 이런 것들을 구할 때 우리가 주로 사용을 하고요. 자, 연산 법칙을 이용해서 다른 집합으로 모양을 바꿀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바로 차집합이야. 됐니?
네.
근데 이렇게 똑같이 기억하지 말고요. 이렇게 기억하세요. 차집합을 항상 뭐하고 뭐로?
교집합 I.
교집합, 여집합으로 바꾼다. 요 집합 두 개를 그대로 두고 교집합, 여집합으로 바꾼다. 됐습니까?
네.
이렇게 사용을 한다. 그 다음 연산법칙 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이제 흔하게 아는 게 교환법칙, 결합법칙 등이 있죠. 그죠? 근데 그런 건 너무 쉬워 사실은. 그래서 그거 외에 우리가 또 많이 쓰는 게 뭐냐면 분배법칙 있죠. 분배법칙은 뭐야? A 교집합, B 합집합 C는 A 교집합 B, 그 다음 뭐?
교집합 B 합집합 A 교집합 C.
합집합 A 교집합 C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잖아. 또 마찬가지로 A 합집합 B 교집합 C의 경우도 어떻게 바꿔? A 합집합 B, 그 다음에 교집합 A 합집합 C로 바꾸는데 이건 별로 어려운 게 아니야. 그지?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봐.
네.
이거 일종의 분배 법칙이잖아. 여러분들 그 곱셈 공식 한번 생각해봐. 1학기 때 배웠던. 우리가 A에다가 B 플러스 C를 곱하면 이거 어떻게 하니?
A B 더하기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잖아.
네.
그거랑 유사한 거야, 생각해보면. 그래서 이게 그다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자, 이걸 거꾸로 이렇게 하는 걸 우리가 뭐라 그래?
인수분.
그렇지, 인수분해한다라고 얘기하지. 그 얘기를 하려는 거야. 분배 법칙을 이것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바로 분배 법칙을 거꾸로 하는 거예요. 그것도 분배 법칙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억을 잘 못하니까 선생님이 보통 분배 법칙의 역이라고 얘기를 해줘요. 분배 법칙의 역이라는 표현은 없어요. 그냥 이것도 분배 법칙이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이 만든 거야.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해뒀다가 써먹으라고. 지금 무슨 말이냐면 집합이 이렇게 A 교집합 B 합집합 A 교집합 C가 되어 있는 걸 간단하게 줄일 때 우리가 쓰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 인수분해 할 때도 어떻게 하니? 여기서 뭘 찾아 먼저? 공통인수를 찾지. 그럼 A가 공통인수니까 그걸 앞으로 꺼내고 남아있는 거 B 플러스 이렇게 쓰잖아.
네.
이것도 똑같이 생각하면 돼. 자, 이 괄호 안에 똑같이 들어가 있는 게 뭐야?
A 교집합
A 교집합을 꺼내고 남는 거 쭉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럼 뭐가 돼?
B 합집합 C.
B 합집합 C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이게 바로 분배 법칙의 역이에요. 됐나요?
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게 바로 뭐냐면 흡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흡수 법칙.
우리가 지금은 이제 교육과정 바뀌면서 그렇게 중요하게 다뤄지지 않지만 예전에는 연산 법칙 줄이는 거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제일 좀 혼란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이거야. 뭐냐면 A 교집합 A 합집합 B를 계산해 보세요 그런 거야. 그러면 우리는 딱 이거 보자마자 아, 분배 법칙 쓰고 싶어지죠. 그리고 분배 법칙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A 교집합 A 합집합 A 교집합 B가 돼. 됐죠? 근데 A 교집합 A가 뭐야?
A.
A잖아. 어라? 어떻게 됐어요?
똑같이 됐어요.
아, 똑같진 않죠.
아, 네.
이거 기호만 싹 바뀌었지. 그래서 다시 한번 더 했어. 분배 법칙을. 그럼 A 합집합 A, 교집합 A 합집합 B가 되지.
네.
그럼 A 합집합 A가 뭐야?
A.
A잖아. 결국 어떻게 돼버렸어?
똑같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 해봐야 계속 반복돼. 해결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서 생각할 수밖에 없어. 그럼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A가 있고 B가 있는데 A와 A 합집합 B의 공통 부분이 뭐야?
A요.
A잖아. 그러니까 얘는 A야 그냥. 또 이것도 A와 A 교집합 B의 합집합은 뭐야?
A요.
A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얘는 A가 돼요. 그래서 흡수 법칙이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괄호 밖에 교집합이 있고 괄호 안에 합집합이 있는데 괄호 밖에 어떤 집합하고 괄호 안에 집합 중에 같은 집합이 있으면 나머지 집합이 거기에 흡수돼 버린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원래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B가 A에 흡수돼서 A가 돼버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이걸 흡수 법칙이라고 해요. 일종의.
그럼 왼쪽이 A가 아니고 B면은
뭐 만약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었어. B 교집합, 뭐 A 합집합 B가 돼 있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B예요.
B가 되는 거야 그냥. 다양하게 쓸 수 있어. 뭐 더 어렵게 뭐 B의 여집합, 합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 그러면 막 이런 거 바꾸려고 그래. 바꿀 필요 없어. 여기 합집합이 여기 교집합이지. 그럼 어디에 흡수돼?
B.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흡수 법칙이야. 되게 강력해요. 이거 한 번만 알고 있으면. 되게 복잡해 보이는 것도 간단하게 우리가 줄여버릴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들이 또 가장 잘 알고 있는 무슨 법칙?
드모르간.
드모르간의 법칙. 자, 이거는 뭐 익히 알고 있으니까 뭐 간단히 정리만 할게요. 합집합의 여집합은 여집합, 교집합, 여집합으로, 또 교집합의 여집합은 여집합, 합집합, 여집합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게 드모르간의 법칙이죠. 그죠?
네.
이것도 역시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증명해 보일 수 있지만 지금은 생략할게요. 그리고 특히 드모르간의 법칙은 여러분들이 요 다음 챕터에 가서 배우게 되는 이제 명제에서도, 그죠? 명제에서도 또 똑같이 나와요. 드모르간의 법칙이. 그러니까 잘 기억을 해둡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산을 이용을 해서 연산 법칙을 이용해서 식을 변형을 하고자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네 가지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저 집합을 연산 법칙을 사용해서 한번 바꿔볼게요.
자, 가장 1순위로 뭘 사용을 할 수 있을까? 어?
차집합.
차집합을 교집합, 여집합으로 바꾸는 거라고 그랬지.
네.
그러니까 빨리 쟤도 어떻게 바꾸자?
A 교집합 B 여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 됐어?
네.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이제 요거 집합 한 개, 요거 집합 한 개고 여기 또 뭐 있어? 차집합 있지?
네.
그럼 어떻게 바꿔라? 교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됐니?
네.
아, 네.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 괄호 안에 교집합, 괄호 밖에도 교집합일 때는 분배 법칙을 쓸 수는 있지만 거의 잘 안 쓰고 이제 때에 따라 쓸 수는 있어. 나와 있는 거에 따라서. 근데 일반적으로는 뭘 많이 써? 결합 법칙. 결합 법칙이 뭐야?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하나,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하나. 결과가 같다.
같다.
이건 합집합도 마찬가지다. 이거 결합 법칙이잖아. 그지?
둘 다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 교집합 교집합.
그렇죠. 다를 때는 결합 법칙을 사용할 수가 없어. 분배 법칙은 같든 다르든 다 쓸 수가 있거든. 근데 결합 법칙은 여기가 같아야 돼. 다 합집합이거나 다 교집합일 때만 사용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얘도 여기가 같으니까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야?
A B 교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으로 이렇게 결합 법칙을 이용해서 바꿀 수 있지.
네.
딱 바꾸고 나니까 뭐가 떠올라 이거 보자마자. 그치? 드모르간의 법칙이 떠오르죠. 그래서 얘를 A 교집합, B 합집합, C의 여집합으로 바꿨어. 어? 그런데 보니까 여기 뭐가 나왔어? 교집합, 여집합이 나오지. 그럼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야? A 차집합, B 합집합, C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집합 B 합집합.
그러니까 얘랑 항상 같은 집합은 바로 몇 번? 2번이라는 걸 우리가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오.
만약 여러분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이건 이제 연산법칙 이용해서 풀기라고 단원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푼 거지. 근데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또 지금 교육과정이 연산법칙 되게 중요하게 내세우는 것도 아니니까. 만약에 잘 모르겠으면 어떻게? 좀 귀찮아도 벤 다이어그램 그려서 하면 돼요.
됐네.
이렇게 못하겠으면. 사실 이게 더 간편하긴 해요. 알면 이렇게 풀면 되니까. 벤 다이어그램 더 힘들 거예요. 집합 3개 가지고 해야 되니까. 이해돼요?
네.